지난 1992년 도민을 생각하는 신문, 도민이 사랑하는 신문을 기치로 내걸고 출범해 20여 년 동안 연륜을 쌓아온 강원도민일보가 26일 창간 25주년을 맞이합니다. 강원도민일보는 젊은 감각과 시선을 고민하고 언론 고유의 사명과 기업으로서의 성장 발전을 지속해야 하는 과제 사이에서 어느 것 하나 소홀히 하지 않으려 노력해왔습니다.
이제 시대는 자치분권의 시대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자치분권의 시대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지역신문의 역할입니다. 저희 강원도민일보는 대한민국 지방신문협의회 회장사로서 대한민국의 자치분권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이제 자치분권 시대 지역 언론의 또 지역신문의 역할을 증대시킴으로써 전국에서 가장 지역적이고 가장 자치분권 쪽에 선도하는 그런 신문사로서의 이미지와 브랜드 가치를 더욱 키워나가겠습니다.
특히 강원도민일보는 지난 24년간 유지해온 신문 판형을 대판에서 선진국형 베를리너판으로 바꿔 시대 변화에 부응한 또 한 번의 변신을 이뤄냈습니다.
네, 베를리너로 판형이 바뀌고 나서 정말 보기 편해졌고 간편해졌다. 그리고 또 그만큼 내용도 충실해졌다라는 평가도 많이 있습니다. 네, 창간 25주년 맞았는데요. 벌써 세월이 이렇게 됐다니 정말 빠릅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 기자들도 이 젊은 신문, 강한 신문이 기조에 맞게 더욱 열심히 가열차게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밖에도 세계인의 축제 2018 평창 동계올림픽과 대한민국 최대 화두인 저출산 극복 등의 지역 현안을 밀착 취재하며 정론직필의 뜻을 펼쳐왔습니다.
그동안 그 청년 젊은 신문으로서 강원도민의 이 이익을 대변하고 또 미래를 열어가는데 중추적인 역할을 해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향후 25년 또 향후 100년을 향해서 지금까지 해왔던 것 이상으로 또 열정을 가지고 저희 논설위원실도 매진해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특히 올림픽이 열리는 현장에 모두의 염원을 담은 평화의 벽을 건립해 메가 이벤트의 상징성을 더했습니다.
창간 25주년을 맞는 강원도민일보로서도 평화의 벽 사업은 매우 중요한 사업이었습니다. 이 평화의 벽을 통해서 강원도민일보의 대외적인 그 이미지를 높일 수 있었고, 특히 평화에 대한 가치를 도민과 함께 나눴다는 점에서 매우 큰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끝으로 강원도민일보는 뉴미디어 시대에 발맞춰 강원도민TV를 출범해 신문과 방송을 동시에 제작 보도하는 멀티 플랫폼을 구축했습니다. 강원도민일보와 강원도민TV는 도내에서 발생한 각종 사건, 사고 현장 취재는 물론 지역 행사와 포럼 등의 생중계로 품격을 더해왔습니다. 앞으로도 새로운 뉴스 플랫폼을 갖춘 종합 미디어 언론사로서의 입지를 다지고 있는 강원도민일보의 행보가 주목되는 이유입니다.
강원도민일보는 창간 25주년을 기념해 지난 24일 김중석 사장을 비롯한 전현직 임직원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기념식을 열었습니다. 이날 기념식에서 임직원들은 앞으로도 자치분권 시대를 이끌어가며 강하고 젊은 신문으로 나아가는 보람의 25년을 준비해 나가자고 다짐했습니다.
자치분권 시대를 앞장서 이끌어가며 회사 경영이 반석 위에 오를 수 있도록 전 임직원과 더불어 좋은 지면, 알찬 콘텐츠로 신뢰받는 신문, 강하고 젊은 신문이 되어야겠습니다.
이날 조미현 출판국 기획출판부 국장 등 6명이 20년 근속상을 받는 등 11명이 표창장을 받았습니다. 강원도민TV 송혜림입니다.